오늘은 아이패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잘랐고요. 몰라, 그래. 어차피 껍데기 버릴 거 뭘 이렇게 공들였나 싶다. 오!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설명서인 것 같고요. 아무튼 요렇게 있고, 전체를 열어서 전체는 나중에 이렇게 열면 USB 단자 들어있네요. 연월일 써있고 열어볼게요. 오, 반짝반짝 불 들어오고 착! 오, 이건 떼는 걸까요? 빼는 거겠죠? 착! 꺼내볼게요. 오, 이렇게 생겼어요. 얘도 착 붙어요. 착. 얘를 열면 뭐 자동 페어링 된다고 들긴 했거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응? 대박. 뭐야? 다시 시도. 장난해? 실이야? 귀찮아. 오, 완료. 이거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름 바꾸는 법은 얘를 일단 먼저 연결을 해주세요. 블루투스 들어가가지고 엔터를 쳐줘야 돼. 맞아. 씨, 여시돼 버렸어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바뀌거든요. 그리고 설정란에 왼쪽 오른쪽 두 번 탭했을 때 변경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주세요. 짠! 와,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은근히 기스가 엄청나서, 오, 보인다. 이거 보세요. 기스 보이세요? 하, 씁쓸하네요.